폭죽은 뭐였어? 깜짝 놀랬어.
이벤트였어. 잊기 위한.
응? 뭘 있는데?
그건 비밀인데.
너무하는 거 아니야? 오랜만에 만나서.
우리 한 오 년 만인가?
글쎄. 칠 년 만이다. 오빠와 나.
낮술 한잔 할래?
낮술?
응. 너 보니까 소주 생각난다.
그래, 좋아. 낮술 오케이. <laughs>
그래. 엘피판 트는데 좋아? 괜찮아?
어, 나 좋아해. 오빠는 하나도 안 변했다.
그래? 넌 변했니?
오빠, 보통은 그렇게 얘기 안 해. 너도 하나도 안 변했구나? 이렇게 얘기하지.
<laughs> 그런가?
요즘은 어때? 밥은 잘 먹고 다녀?
응.
뭐야, 밥은 안 먹고 커피만 마신 거야? 커피가 밥이야.
오빠는 손이 참 많이 가는 사람이었는데.
그랬어? 난 너 없으니까 편하던데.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.
간섭하는 게 그렇게 싫었어? 어떻게 사람이 계획이 없어? 완전 무계획이야. 백지 같다고. 월세도 여섯 달치가 밀렸다며. 오빠는 계산이 안 돼? 장기적인 계획이 힘들면 단기적인 계획이라도 세우면 좋잖아.
내 작업실에서 나가줄래? 현주야, 너 낮술의 의미를 알아?
낮술의 의미가 뭔데?
계기. 여기 이렇게 앉아서 말할 수 있는 계기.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잊지 못할 옛 친구가 왔습니다. 우리에겐 많은 추억이 있었고 아픈 기억이 있었습니다. 나는 그 친구에게 나의 바닥을 보였습니다. 추하고 일그러진 나의 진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시간이 흘러 이렇게 잠시 우연히 만나게 된 건 그때 그 모습을 지우기 위해서입니다. 잠시 스쳐가는 지금 지우개로 아픈 기억을 지우고 그녀에게 좋은 기억으로만 남고 싶습니다.
이제 와서 이런 얘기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걸 알지만 바닥을 보인 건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언제부터인가 나는 그 사람에게 화만 내고 있었습니다. 새로운 직장을 얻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나는 벽 속에 갇힌 그 소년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을 벼랑 끝으로 밀어내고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이 나를 밀어낼 때까지 내가 그 사람을 몰아붙였던 겁니다. 그것이 누구에게도 얘기한 적 없는 내 진실입니다. 지우개가 있다면 지우고 싶습니다.
그럼 그 녀석이 현주 첫사랑이란 얘기야?
뭐 아무래도 그래 보입니다.
아유, 내 이것들을 진짜.
아유, 와. 릴렉스, 릴렉스. 예? 그 형도 있었잖아요, 첫사랑. 고삼 때. 그 누구야, 걔? 어, 미진이.
뭐?
그 첫사랑 깨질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래, 깨졌으면 됐지. 지금 와서 왜 또 만나는 이유가 뭐냐고.
형, 첫사랑이 깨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 형이 미진이하고 왜 헤어진 것 같아요?
왜 깨졌냐? 막상 그렇게 물어보니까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.
그러니까 깨진 이유를 알 수가 없으니까 첫사랑인 겁니다. 에? 그 헤어질 때 헤어졌던 표면적인 이유는 이유가 아니죠. 세월이 가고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야 그때 헤어졌던 진짜 이유, 두 사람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진짜 이유를 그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겁니다.
그치야?
나 안 보고 싶었어? 한 번도?
어, 너는?
나? 나도. 오빠는 거짓말을 하면 양을 그린다. 속죄하는 것처럼.
보고 싶었어. 나는 보고 싶었어.
흔들리는 마음 하나요. 지금 그대 눈을 바라보네요. 가슴 한켠에 깊이 새겨왔던 지나간 시간 속에 묻어두었던 끝내 하지 못한 말 미안해 그 한마디. 이제 난 정말 어떻게 하나요? 어쩌면 좋아요. 지금 그 사람과 난 함께 걷고 있죠. 지나간 시간 서로 잡아주었던 그 손을 난 아직 놓을 수 없나 봐. 또 이렇게 그대 앞에 나서 있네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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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